이거 카드 지갑은 너 지금 돌돌이, 통장 지갑 지금 다 같은 소재로 하기로 했잖아.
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요 카드 지갑은 철형이 있어. 철형으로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볼 거야.
응?
자, 그 패턴을 보면 패턴을 줘보자. 요 패턴을 만큼 이렇게 해서 요만큼 가죽을 좀 잘라. 이거대로 그냥 가져가서 하면 너무 힘드니까 프레스 가져가. 요만큼 잘라가지고 철형을 따자. 철형은 칼날이 지금 이쪽에 있잖아.
네.
근데 이렇게 뒤집어서 놓으면 절대 안 된다.
네.
철형을 항상 할 때는 칼날이 아래쪽으로 위치하게끔 해서 항상 이렇게 놔야 돼.
응.
다음 사람이 쓸 때도 이렇게 뒤집어서 너무 위험하단 말이야.
양.
칼날이 항상 아래쪽에 가게 놓고 다음에 희진이 쓰게끔 이렇게 놓자.
응.
자, 저 이제 프레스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래서 송곳을 눕혀야 돼. 세우면 안 돼. 찢어진다.
얌. 영. 한 땀을 여기를 비우고 여기서부터 친다고 알겠냐고. 응. 여기도 한 땀을 비우고 이건데 여기 친다고.
짜잔. 나 핑크색으로 하기 잘한 것 같아. 그치?
희진이가 조수석에서 자는 거 아니라니까 미안하대. <laughs> 내 옆자리만 자면 타면 자. 혼자 이러고 있어. <laughs> 자기랑 막 싸워 막.
<laughs> 진짜 열심히 자는다고.
그 내가 희진아 진짜 괜찮아 언니 괜찮으니까 자 그러면은 아 아니야 괜찮아 하면서 위. <laughs>
<laughs> 아니야, 나 나름대로 나 미안해하면서 조수석에 자는 거야.
개웃겨 진짜.
그냥 자는 거 아니야.
진짜 앞에 보면 혼자 막 싸워 막 이러고 있어 혼자.
나 진짜 안 자려고 얼마나 노력하는 줄 알아?
너무 똑같아.
<laughs> 진짜 이씨.
너무
그만 싸우고 자 이러면은 아 진짜 괜찮아.
미.
<laughs>
<laughs> 너무해.
아, 너무 웃겨 진짜.
희진이 잘 때 지금 그 셀카 나한테 많아.
<laughs> 나 맨날 찍혀있어. 나 몰라 근데.
아, 너무 웃겨 진짜.
누가 보면 우리 힘센 줄 알 거야.
아니야, 이거 워낙 예쁜데.
가죽을들을 낄 거예요, 저는. 자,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이쁘다.
짠. 제가 예전에 만들었던 돌돌이 필통이랑 똑같은 가죽 써서 세트로 가지고 다니려고 카드지갑 이렇게 만들었어요.
지난주에 만들었던 편지봉투 스타일 파우치하고 같은 편지봉투 스타일이지만 다른 느낌의 볼륨의 차이가 있지.
네. 네.
패턴 내가 이제 다시 설명하겠지만 그런 차이가 있는 패턴의 차이가 있는.
그래서 돌돌이 필통 들고 다니고 거기엔 또 세 개 다 일할 때 쓸 건데 돌돌이 필통에서 돌돌이 필통을 딱 펼쳐놓고 <laughs> 응? 그리고 통장을 딱 꺼내는 거야.
갖고 오지.
통장 파우치에서. 그리고 카드를 여기서 꺼내는 거지.
당황하지 마요.
너무 좋네.
이렇게 할 거예요.
지난주에 만들었던 그 통장 파우치랑 같이 비교해도 이쁘겠다.
비교해볼까요? 짠. <laughs>
<laughs> 이쁘다. 근데 진짜 같이
아니야,
진짜 이뻐.
세트.
내게 더 이뻐.
아니야, 아니야. 돌돌이 있었으면 진짜 세트로 너무 이뻤을 것 같은데.
내 건데 이거 이렇게.
제가 오늘 놔두고 왔어요.
다음에 한번 사용하면서, 일할 때 사용하면서 실제로 사용하면서 찍어서 한번 보여줘도 너무 이쁘겠다. 창이 일할 때 사용하는 거 한번 찍어서 보여줘.
네.
핸드폰으로 영상 찍어봐봐.
볼륨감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쁘지 않아요. 들렸어.
이번에도 진영이가 추천해준 핑크색 실로 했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만들었던 파우치랑 같이 세트로
이쁘다. 이쁘다, 이것도.
같은 가죽이랑
창이 거 이쁘다, 창이 거.
<laughs> 같은 장식을 썼어요.